예, 슬로건을 보니까 변화의 결과로 증명하는 정의로운 정치.
정의로운 정치.
지난 팔 개월 이제 좀 단도직입적으로 어떤 변화의 결과가 실현되거나 또는 한 걸음씩 진전되고 있다고 보시는지.
네. 음. 소중한 의미 있는 변화들을 좀 이끌어냈는데, 코로나 사태로 그중에 그 공항에서 가장 많은 시민들이 찾는 면세점.
가본 지 오래됐어요.
그 어, <laughs> 그렇죠.
네.
공항에 나가질 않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구찌, 뭐 프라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브랜드 협력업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예, 협, 그렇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입점해 있는 어떤 가게들이랄까 브랜드들은 대부분 협력업체라는 말씀이시죠?
협력업체, 예. 면세점업이 특별고용 지원 업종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있는 협력업체 노동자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지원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을 현장 간담회에서 파악하게 됐습니다. 지난 구월에 국회 예결특위에서 구체적인 수치를 갖고 어떻게 생각하시냐 장관 그랬더니 지난 십이월 고용노동부에서 고시를 개정해서 예, 면세점 협력업체를 특별고용지원 업종으로 지정하는 결과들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코로나십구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지난 한 해 또는 올해까지도 이제 이어지는 피해 업종이 굉장히 많은데 대표적인 피해 업종이라고 말을 하면서도 정작은 사각지대였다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좀 이거 의외였어요. 노동조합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국회의원이 되셨고, 어, 그래서 이제 주로 노동 문제에 집중하시겠거니 했는데 물론 그것도 많이 하셨는데 동물학대 문제도 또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엔번방 사건 뭐 너무나 잘 아시는데, 네.
아, 저 끔찍한 일이죠. 예.
근데 동물 엔번방 사건도 있었습니다.
동물 엔번방이요?
네, 길고양이 같은 동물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그걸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온라인상에서 공유하는 이제 그런 일이 시민들한테 이제 엄청난 충격을 줬는데요.
음. 음.
지금 경찰청 내에 뭐 이천십육 년에 만들어진 동물 학대 사범 수사 매뉴얼이 있긴 합니다.
음.
근데 지금 실제로 일선 경찰들은 동물 학대 사범에 대한 신고가 들어왔을 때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제대로 이제 대응하지 못하는 거.
음.
그래서 그 부분을 국정감사 때 문제 제기하고 경찰청에서 수사 매뉴얼이 너무 부실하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어, 제대로 된 매뉴얼을 지금 개정 중이고.
아. 이게 이제 일각에서는 동물학대라는 것을 아직도 경미한 어떤 그런 걸로 생각하는 게 조금 남아있는 것 같은데 이미 일반 시민들의 인식은 그렇지가 않죠.
음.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동물을 그렇게 학대한다는 건 그 다음에 아동 그리고 여성, 사회적으로 힘없고 약한 사람들, 결과적으로는 인간에 대한 존엄성 자체를 학대할 수 있다, 살해할 수 있다, 이렇게 가는 거라 동물학대에 대한 문제 시민들도 이제는 가볍게 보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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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반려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이제는 예전이랑 용어도 달라졌는데 사실 반려하면서 같이 이미 생활하는 가족과 같은 존재로 바뀌었는데 그거를 아직은 현장에 이제 수사 매뉴얼이 쫓아가지는 못했었던 거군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못했던 거죠.
보니까 관련된 예산 지적을 하셨더라고요.
예, 그것도 이제 농림축산식품부 동물보호 및 복지대책 예산에서 어, 사억 삼천만 원 정도의 증액을 이끌었습니다.
음. 음.
구체적으로 반려동물 입양 전에 의무교육을 실시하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데 한 이억여 원, 그리고 유실 유기동물을 입양할 때 지원하는 그 금액 한 이억 삼천만 원 정도 그렇게 예산의 증액을 이뤄냈습니다.
아. 이 반려동물 입양 전 소유자의 의무교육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작 반려동물을 입양하려다가 준비 안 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면서요.
거기서 이제 유실 유기 동물이 이제 나오는 거고, 반려동물 가구가 육백만 정도 돼요.
음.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고양이나 개를 생각하는데 <laughs> 악어 사람을 입양할 때랑 똑같은 거죠.
예, 하나 정도. 음. 악어나 뭐. <laughs> 음, 그렇죠.
예, 그런 절차와 그럼요.
반려니까요.